오늘 본문은 매우 신랄하고 놀라운 내용입니다. 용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인데 우리의 상태에 따라서는 때로는 당황스럽고 부담스러운 말씀으로 다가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에는 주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고 우리가 그 은혜를 입은 자답게 주님을 따라야 하는 부르심이 있고 그럴 때 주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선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용서는 신명기 10장 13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나의 행복을 위하여 주님께서 요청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모든 명령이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처럼 오늘 이 용서는 더욱더 그러합니다. 나 같은 죄인이 용서받은 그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는 자유와 행복을 누리게 되고 또한 용서하는 자가 될 때 우리 자신도 그렇고 나와 관계 맺는 상대방도 참된 자유와 행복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용서는 파괴되고 단절된 관계 회복이고 우리의 모든 근원적인 고통과 문제는 이 관계 파괴와 단절이라는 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 중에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하나님의 용서를 경험할 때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고 그럴 때 우리는 근원적인 문제가 해결됩니다. 또한 우리의 인간관계에서도 용서와 사랑을 통해서만 그 파괴되고 단절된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당황스럽고 부담스럽고 때로는 아플지라도 오늘 이 말씀을 직시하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용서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원할 때 주님께서 그리할 수 있는 힘을 주십니다. 용서에 대한 이 말씀은 세 가지 차원에서 우리의 삶에 그리고 인간관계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특별히 가정과 교회라는 이 공동체 안에서 적용을 해야 됩니다. 본문은 베드로의 질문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라고 묻는데 나름대로 그 답까지 제시합니다. 뭐라고 답까지 가져옵니까? 7번까지 하오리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이유는 이미 예수님께서 용서에 대해서는 직간접적으로 여러 번 말씀하셨고 또 그렇게 하시는 걸 보았거든요. 그리고 당시에 유대교 바리새파의 경우에는 3번까지 혹은 5번까지 용서하라 이런 가르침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은 그들보다 더 많은 용서의 횟수를 제시한 거니까 나름대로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칭찬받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7번뿐 아니라 7번을 70번까지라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예상과는 다를 뿐만 아니라 그 횟수에 있어서도 헉 소리가 나올 만했습니다.
자, 7번을 70번까지도 용서하라. 무슨 뜻일까요? 그냥 계산하면 뭡니까? 490번인데 490번까지는 용서하고 그 다음부터는 복수해도 괜찮다는 그런 뜻일까요? 당연히 아니죠. 만약 누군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고 있다면, 그래서 횟수를 센다면 그런 7번씩 70번은커녕 단 한 번도 제대로 용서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임을 드러내는 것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첫 번째는 내가 만일 나의 죄를 용서받았다면 그 용서의 은혜에 대한 감사로 인해서 기꺼이 다른 사람을 용서할 준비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용서의 은혜를 받았기에 이 사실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아니고 그 내용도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을 살면서 이런저런 일을 겪게 되고 그 중에는 우리를 짜증나게 하고 화나게 하고 스트레스를 받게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큰 상처를 우리에게 주기도 합니다. 이런 일들이 잘 해결되면 우리 안에서 잘 해결되고 극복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자꾸만 내 안에 쌓이고 어떤 일은 계속해서 내 안에 분노의 기억으로 남아서 나를 힘들게 하고 때로는 내 삶을 엉망으로 만들기도 합니다. 그 사람을 그때 일을 기억만 해도 걷잡을 수 없는 분노가 치밀어 오르기도 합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이런 상태로 계속 산다는 것은 고통이고 더 나빠지면 나빠지지 절대 나아지지 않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10,000달란트 빚을 진 사람이 있다. 10,000달란트는 평생을 갚아도 갚을 수 없는 어마어마한 빚이다. 그리고 그것은 곧 내가 하나님께 진 죄를 말한다. 너는 1만 달란트의 빚을 진 자였다. 그런데 그 갚을 수도 없는 어마어마한 빚을 하나님께서 아무런 조건 없이 단지 긍휼히 여기심으로 탕감해 주셨다. 지금도 너는 어떠니? 네가 죄를 짓지 말아야 되겠지만 연약함으로 죄를 지었을 때도 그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면 언제든지 용서를 받지 않니? 그런데 너는 왜 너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지 못하니? 왜 그렇게 미워하고 욕하고 저주하고 똑같이 보복하려고 하니? 너에게 잘못한 사람을 빚으로 한다면 얼마나 되겠니? 10,000달란트만큼 되니? 네가 차분하게 생각한다면 많아봐야 100데나리온일 뿐 아니겠니? 10,000달란트의 죄의 빚을 값없이 용서해 주신 너의 하나님이 너에게 용서하라고 요구하는 것이 그렇게 과한 일이니? 내가 만일 끝까지 용서하지 않는다면 너를 용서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 것 같니? 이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이 말씀에 대해서 어떠십니까? 주님의 요구가 그렇게 과한 것일까요?
그리고 이 말씀의 두 번째 차원은 용서 없이 사랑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전에 청년들을 지도할 때였는데 그런 청년들이 의외로 많았어요. 한 자매가 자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다는 겁니다. 이 자매는 예수님을 믿었어요. 기도도 하고 성경도 읽었습니다. 하지만 자신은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자신도 그 사랑을 경험하고 싶다고 하지만 그러지 못했습니다. 이 자매의 문제는 무엇이었을까요? 좀 더 깊은 대화를 이제 하면서 알게 되었는데 이 자매는 부모를 증오했습니다. 부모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마다 그들을 증오하는 것이 그녀의 표정과 온몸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닫은 거죠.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열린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것이 강철로 된 벽으로 막혀 있는 거예요. 마치 자신이 뭐하고 왔냐면 전화선을 스스로 끊어놓고는 가장 친구와 친한 친구와 통화되지 않는다고 투덜거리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이죠. 용서와 사랑은 전화선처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용서라고 하는 문을 닫아버리면 사랑이라는 문도 닫혀버리게 됩니다. 그렇게 이 자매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되었고, 그래서 그 자매와 하나님의 용서와 사랑에 대해서 나누면서 그 자매에게 부모를 용서할 수 있는 주님의 사랑을 구하면서 함께 울며 기도를 한 적이 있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이 자매는 부모를 용서했고 그녀가 그토록 원했던 하나님의 사랑을 온몸으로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같은 경우라면 용서해야 합니다. 나의 힘으로는 안 될지라도 용서하고자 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기도하며 구할 때 우리는 주님 주시는 사랑으로 용서할 수 있고, 그 용서를 통해서 우리를 꽁꽁 묶고 있고 아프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까지도 더 이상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그러면서 우리를 엉망으로 만들었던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자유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7번을 70번까지도 용서하라고 하신 예수님께로 그 초점이 맞춰지게 되는데요. 성경에서는 7이라는 숫자는 회복과 관련이 있습니다. 제7일에 쉬는 안식일, 곧 주일은 우리의 몸과 영혼이 주님 안에서 회복되는 것을 뜻합니다. 7년마다 찾아오는 안식년도 회복의 의미고요. 7년에 7번인 49년마다 오는 희년, 회복의 절정입니다. 그때가 되면 모든 빚진 자들은 자유를 얻고 모든 망가진 것들이 회복이 됩니다. 그 회복에는 용서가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7번을 70번이라고 하는 그 490번은 희년으로 본다면 뭡니까? 49에 10번이잖아요. 그러니까 10번의 반복이고 그 의미는 완전한 회복을 뜻합니다.
즉 예수님 자신이 완전한 희년이란 뜻이에요. 예수님 자신이. 예수님 안에서는 누구든지 완전한 회복을 경험하고 누릴 수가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단절되고 파괴되었던 하나님의 관계가 어디에서 회복됩니까? 우리가 선행을 하면? 우리가 어떤 수양을 하면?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질 않습니다. 죄로 인해서 파괴되고 단절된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회복이 됩니다. 그것이 구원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할수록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되어갈수록 우리는 우리 안에서 망가지고 깨지고 손상되고 연약한 모든 것들이 온전하게 회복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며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온전한 성숙을 맺게 됩니다. 인간관계에서도 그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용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무조건 용서하라는 게 아니에요. 너희를 사랑하는, 너희를 용서하기 위해서 나의 생명을 바친 내 안에서 용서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용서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예수님의 도움을 구하며 용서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만나고 경험하게 되는 인간관계 속에서 우리는 계속해서 예수님의 도우심과 사랑 안에서 용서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공동체, 곧 가정과 교회에서도 사실 그 안에 보이지 않는 많은 상처와 갈등과 미움들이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에서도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는 용서와 사랑을 실천할 수 있고, 그럴 때 우리 안에 있는 많은 연약함들과 상처들이 치유되고 온전함으로 회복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위대한 희년이시고 예수님 안에 참된 회복과 온전함과 행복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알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더욱더 예수님 안에 거하십시오. 예수님께서 내가 져야 할 1만 달란트의 빚을 어떻게 없애주셨는지를 십자가를 통해 더욱더 깊이 알아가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고 또한 이루고자 하시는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용서와 사랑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용서하고 사랑할 때 하나님 나라는 우리에게 임합니다. 그것을 사모하며 또한 배워가야 합니다. 그리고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우리는 용서받은 사람이고 또한 용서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입니다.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이고, 또 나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우리의 주님이시고 우리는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 말씀처럼 우리를 용서하신, 우리를 사랑하신 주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도 용서하게 하소서. 1만 달란트 빚을 지은 난데, 그 빚을 탕감받은 난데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우리는 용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용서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의 인간관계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자들도 용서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에서도 우리의 교회 공동체에서도 보이지 않는 갈등들, 상처들, 앙금들이 주님 주의 사랑에서 용서하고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특별히 이 시간 우리가 익혀야 될 것은, 혹시 여러분들 가운데서 그 속에 용서하지 못한 그 상처, 그것 때문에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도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다면 주님 용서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 안에 거하는 가운데 그가 용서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